투자자들의 현명한 선택, 매주 신뢰가는 콘텐츠 코인위클리 유월 이 주차 가상자산 시장 주간 동향 보시죠. 유월 이 주차 비트코인은 전주 대비 오 점 오일 퍼센트 하락했으며 이더리움은 전주 대비 칠 점 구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칠십사 포인트로 탐욕 단계입니다. 이번 주 가장 많은 상승률을 기록한 코인은 인젝티브로 전주 대비 십삼 점 구삼 퍼센트 상승했으며 제일 많이 하락한 코인은 커브로 전주 대비 삼십오 점 칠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Weekly top 쓰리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소비자 물가지수입니다. 미 노동부는 현지 시간으로 십이일 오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동월 대비 삼 점 삼 퍼센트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수치는 사월 상승률 대비 둔화한 수치이며 시장 예상치 삼 점 사 퍼센트를 하회했습니다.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은 이날 에프오엠씨 정례회의 이후 열린 기자회견에서 소비자 물가지수가 인플레이션 둔화를 향한 진전된 결과라고 평가했으며 현재 연준은 기준금리 인하에 대해 조금씩 논의를 시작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크립토 대통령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대선 캠프가 코인베이스 커머스를 통한 가상자산 후원을 검토 중이라고 더블록이 복수의 소식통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더블록은 바이든 캠프의 이 같은 결정은 가상자산 유권자의 표심을 얻기 위한 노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미 공화당 대선 후보 도널드 트럼프는 자국 내 채굴 산업을 육성하겠다는 취지의 글을 올리자 상위 십 대 비트코인 채굴 업체 중 한 곳인 테라울프는 십 점 오 퍼센트, 허트에이트 마이닝은 십 점 영칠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금투세입니다. 내년 시행이 예고된 금융투자소득세 폐지를 청원하는 국회 국민동의청원이 오만 명 이상의 동의를 받으며 시행 여부를 둘러싼 공론화가 본격화될 양상입니다. 청원인은 개인 투자자에게만 과세하는 금투세 폐지를 촉구하며 외국인과 기관, 법인에도 동일한 세율을 적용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금투세는 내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될 예정이며 국민의힘은 금투세 폐지를 목표로 더불어민주당은 부자 감세라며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상 코인위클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